하준 씨, 왜 마지막에 토스 김주영한테 줬어요?
어? 주영이 형한테 올리면 뭔가 주영이 형이 멋있게 끝낼 것 같아서 올렸어요.
그 다른 공격수보다 김주영을 믿었다?
근데 올릴 데가 없었어요.
<laughs> 희진이 형 백업에 있었잖아요.
전이가 근데 확실히 더 낫지 않을까.
윤하준 들어가가지고 너무 잘하지 않았습니까? 어떠세요?
아, 아닙니다.
본인은?
그냥 팀이 승리 가져가가지고 저는 그냥 그걸로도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
2세트에 완전 더블 스코어일 때 들어가서 역전시켰잖아요.
<laughs> 저는 들어가면 항상 잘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형들한테 화이팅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생각하고 그러면서 시합 뛰고 있습니다.
또 승점 잘 따가지고 순위 하나라도 올려야죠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가고.
가고 시즌 이제 별로 경기 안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서 좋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
잘했어요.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네. 어때요? 마지막 득점한 소감이?
좋았어요.
윤하준의 토스 어땠나요?
나이스 토스.
나이스 토스?
나이스 토스. 저보다 토스가 훨씬 좋은데요?
아니 <laughs> 왜 김주영 줬냐니까 제일 믿을만 했대요.
아, 아까 전부터 주라고 했거든요.
아, 주라 했다고요?
시작하기 전부터 주라 했어요.
<laughs> 뭐야, 경기는 어땠어요?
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저 빼고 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좀 많이 쌓아서 순위 올라가야 되잖아요.
남은 경기 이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화이팅!
네.
인터뷰하고 왔어요?
네.
오!
제가 될 줄 꿈에도 몰랐어요.
오! 어땠어요?
얘나 나거든? 나 얘.
억울해요.
그치야, 얘 억울하지. 나도 갑자기 교육을.
아니에요. 근데 교혁이 형이 게임 체인저였어요.
어?
네, 맞아요.
아, 그렇긴 해. 내가
원중이 형이 잘
<laughs> 본인은 인정하시나요?
아, 진짜. 저요?
게임 체인저?
너무 부러워하네.
본인 셀프 칭찬 좀 하세요. 뭐 잘했다.
오늘 2단골 많이 올라왔는데 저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때렸어요.
그래, 그거 잘하는 게 최고의 수훈이에요.
네,
하준이 좀 기대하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? 팡팡? <laughs> 응.
아, 근데 교혁이 형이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줘서 저는 그냥 교혁이 형이 평가 받은 걸로 만족합니다.
근데 오늘 솔직히 둘이 세트로 게임 체인저였어요. 그 뭐야, 팡팡 가서 못한 말 없어요?
못한 말이요? 못한 말은 없고 그거 기억나요? 하준이랑 케미가 어떠냐고 그래가지고 눈매라서 케미 좋다고 그런 거 말해줬어요.
하준이는 오늘 팡팡 갔으면 무슨 말 했을 거예요?
저요? 당연히 교혁이 형 말하지 않았을까요? 저는 옆에 왜냐면 교혁이 형이랑 같이 들어와서 게임 판을 바꿔 교혁이 형 얘기를 꺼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뻥치지 마. 진짜요. 아 진짜.
<laughs> 목표 순위 몇 등이에요?
저요? 몇 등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? 저희가 다 이기면 5등?
5등?
4등?
4등까지 가시죠. 아무튼 화이팅!
4등까지. 꿈은 크게.
다음 시즌에 위해서 <laughs> 6라운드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님.
잠깐만 넘어갔어. 예?
어땠어요, 경기?
예?
경기 어땠어요?
뭐라 하는지 모르겠어요, 저. 오케이.
<laughs> 왜요? 리시브 덜 받고 공격하면 좋지 않아요?
좋죠, 좋죠.
그니까.
승수가 리시브 해줘가지고 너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잘했어요.
아니에요, 못했어요. 뭐 하는지 모르겠어, 코트에서 내가.
아니에요, 못했어요? 어? 근데 그건 그냥 리시브 받는 그게 적어져서 그렇지. 뭔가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. 서브도 잘 들어가고. 그것 때문에 좀 분위기 붙여서 2세트 딴 게 있지 않나요?
감사합니다. 뭐예요?
뭘 뭐예요? 아니 그 뭐냐?
왜 이렇게 칭찬을?
칭찬을? 아니 잘한 건 얘기해줘야죠.
감사합니다.
임성진한테 올라올 거라는 생각은 못했나요?
제가 사인을 했는데 하준이가 라인에 딱 올린 거예요.
응. 응.
모자가 딱 봤는데 주영이가 있더라고요.
응.
그래서 나이스. 진짜 나이스 초이스다 이거는 진짜. 주영이가 저희 팀에서 공격 제일 잘하거든요. 저희 팀에서 주영이랑 이제 교혁이가 공격 원투거든요. 주영이가 만약에 공 때릴 수 있는 상황이 온다, 그럼 무조건 주영이 올리라고 했어가지고 진짜 공 잘 때리거든요.
오. 오.
진짜 잘 올렸죠. 저 올렸으면 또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을 것 같은데 주영이 올라갔은 순간 됐다 딱 예감했죠.
오. 아, 오. 끝까지 다치지 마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끝!
끝.
어땠어요?
어떤가요?
경기요.
이겨서 좋은데요?
<laughs> 계속 들어가서 뛰는 것만으로도 좋지 않아요?
아, 그렇죠.
근데
확실히 선수면 뛰는 게 제일 좋죠.
기록도 좋아요.
몇 프로 나왔나요?
50% 넘었어요.
점점 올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좀 살짝 떨어졌어요. 전 경기보다.
전에는 한 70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?
네.
풀로 뛰고 50 유지하는 게 어디예요?
다음번에 좀 더 올리도록 한번 해볼게요.
다음에는 팡팡하세요.
알겠습니다.
다음 경기 이겨가지고 70 찍고 80?
네. 80? 80, 70?
리오 80?
그 사이?
어우, 디그는요?
알겠습니다. 디그도 세트당 한 두세 개는 해가지고 나요.
그렇게 해서 딱 팡팡 가는 걸로. 오케이, 다음 경기 기대해볼게요.
네.
화이팅! 안녕히 가세요.
화이팅! 안녕하세요.
<laughs> 동영님, 오늘 최다 블로킹한 거 아세요?
네? 맞아요. 제 인생 최다 블로킹.
인생 최다? 한 세트에.
아, 이것이 좀만 공격만 좀만 잘했으면 더 몇 개 더 걸었을 텐데.
그니까 그게 좀 아쉬웠어요.
아, 오늘 속상한 날이라서 인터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
그래도 뭐 잘했죠 뭐. <laughs> 잘한 것만 딱 칭찬하고 갈게요. 네.
나 기다린 거?
<laughs> 전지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.
나 기다린 거야? 나 기다린 거야?
예. 그거 안 물어볼 수 없잖아요. 마지막에 <laughs> 자기가 제일 놀란 서브 해주세요.
22 대 21. 아, 놓쳤어요. 서브 득점! 전진선!
그건 솔직히 나도 놀랄만해. 나만 놀란 게 아니야. 다 놀란 거 아니야? 감독님 보고 한숨 쉬시던데? 그 리플레이에 감독님 표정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. 감독님 아휴 그러시던데.
근데 잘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약간 범실성이었어요?
그냥 운이죠, 운. 감독님 저 원래 서비스 하면 한숨 쉬세요.
아, 어깨 올라올까봐?
네. 감독님 저를 항상 낮춰주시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열심히 할 수 있는 비결이랄까요?
<laughs> 그래도 오늘 그 포인트에 써보는 거는 박수 쳐주실만 하지 않나?
아니.
감독님한테 다시, 감독님 지나가시면 다시 여쭤볼까요?
감독님 보고 감독님 한숨 쉬었어요.
감독님, 전진선 선수가
네? 네. 아웃인데 오케이 가지고 잡은 바람에 그랬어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